예.
부산 사람인데 주말에.
예. 주말에만 오는구나. 네, 반갑습니다. 보이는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경남 함안군 군북면 명관리에 자리하고 있는 신축 전원주택과 넓은 토지 경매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물건은 갓 새로 지은 신축 주택입니다. 따로 입주자가 있는 것이 아닌 말 그대로 신축인데요. 저희가 현장을 가보니까 실제 내부, 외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세팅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앞쪽에 정원도 상당히 넓었고요. 위쪽에 아주 넓은 텃밭도 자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토지 면적이 약 사백 평 가까이 되는 아주 넓은 면적의 물건이었거든요. 마당이나 정원, 그리고 넓은 텃밭, 자, 이렇게 활용하실 분들에게 아주 좋은 매물이라고 생각이 됐고요. 주택 역시 특별한 수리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이라 상당히 가격 대비 괜찮다고 판단이 됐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것이 해당 주택의 담벼락을 기준으로 삼십 미터 근방 산 쪽에 분묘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 부분이 좀 아쉬운 대목이고요. 그래서 근방에 분묘 있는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매물을 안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런 것에 크게 개의치 않으시면서 넓게 텃밭 쓰시고 시세보다 저렴하게 신축주택 득하실 분들에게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면소재지로부터 승용차로 삼 분, 함안군 읍내까지는 승용차로 십이 분 거리라 생활 여건도 무난해 보였고요. 주변에 주택이 몇 가구 있긴 하지만 실제 주거하는 세대가 거의 없기 때문에 남에게 간섭받지 않는 조용하고 아늑하고 공기 좋은 그런 입지, 자, 그런 여건의 신축 전원주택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물건 소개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 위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군북면 소재지로부터 승용차로 삼 분 거리 아주 가깝습니다. 자, 함안군청 읍내까지는 승용차로 십이 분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자, 항공 촬영을 통해서 확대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골짜기처럼 살짝 들어간 곳에 자리하고 있는 자, 오늘 매물의 위치고요. 주변에 주택이 한 네 세대 정도 됩니다. 그 중에 두 곳은 세컨하우스를 쓰고 있고요. 그 외 한 세대만 주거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독립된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앞으로 명관천이 흐르고요. 왼쪽으로 명관마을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마을과는 이격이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조금 더 확대한 항공 촬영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물건을 정면으로 바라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경계 부분 한 번 더 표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공부상 현황도 자막으로 표기 드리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왼쪽 편에 보시면 지금 나무에 살짝 가렸는데 여기 봉분이 팔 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분묘가 삼십 미터 거리에 있어서 자, 이런 여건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크게 개의치 않으시는 분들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땅도 넓고요. 어, 조용하고 공기도 좋고 어, 제가 갔을 때 느낌은 좀 괜찮았습니다. 자, 매물을 좀 더 가까이서 담아봤습니다. 앞쪽에 정원이 있는데요. 지금 풀이 많이 자라서 좀 어수선해 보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더 가까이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주택은 이십오 평 정도로 되어 있는데요. 어, 실가용 면적은 삼십 평이 조금 넘을 것 같아요. 복층 공간까지 하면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요. 신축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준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측면 모습을 담아봤고요. 자, 뒤쪽에서 모습을 잡아봤습니다. 자, 감정평가서상의 사진하고요. 저희가 현지에 가서 찍은 내부 촬영 모습입니다. 영상으로 잡기 어려워서 사진으로 대체하는 점 이해를 바랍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내부 인테리어가 완벽하게 되어 있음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신축주택의 깔끔한 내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본 모습 되겠고요. 토지의 경계 부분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부상의 현황 한 번 더 표기를 드리고요. 자, 해당 물건에 대한 경매 정보는 자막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좀 더 자세한 부분 현장 영상과 드론 촬영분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경남 함안군 군북면 명관리에 자리하고 있는 신축 전원주택 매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물건은 토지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사백 평 가까이 되고요. 주택도 완전히 신축입니다. 내외장이 모두 마무리가 된 말 그대로 신축이고요. 상당히 내부 인테리어도 좋습니다. 어, 제가 창문을 통해서 다 내부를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현장에 오시면 네, 문이 지금 다 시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창문을 통해서 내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는 인테리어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집이 예뻐요. 잘 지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앞쪽에 지금 앞마당 공간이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주택 위쪽으로 해서 상당히 넓은 면적의 전이 있습니다. 밭이 있습니다. 밭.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렴하게 신축 전원주택 조용한 곳에 매입하셔서 텃밭도 아주 넓게 가꾸실 분들에게 아주 좋을 매물이 되겠고요. 저 가격도 상당히 괜찮으니까 어, 비도심의 조용한 곳, 자, 함안 그리고 마산 인근 전원주택 보실 분들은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 그리고 단점도 있는데요. 자, 이 주택 위쪽으로 해서 밭이 있고요. 그 밭 위쪽으로 해서 봉분이 보입니다. 봉분. 저기 보시면 봉분이 한 팔 기 정도 보이네요. 팔 기. 선명하고 뚜렷한 봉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바로 옆은 아니나 인근에 봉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불편하신 분들은 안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뭐 그런 거에 크게 개의치 않고 주말 별장이나 어, 신축, 가격 대비 괜찮은 신축 전원주택, 그리고 넓은 면적의 토지 함께 보실 분들은 이 매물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제가 물어보니까 인근에 주거를 하고 있지는 않고요. 주택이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저 뒤쪽에 신축이 또 있는데요. 요거는 주말 별장으로 쓰고 계신다고 하네요. 주말에 오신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요 아래쪽에 보시면 자, 여기도 신축으로 지어 놓은 게 있는데 이것도 주말 별장인 것 같고요. 자, 올라오는 길에 보면 주택이 또 한 채가 더 있습니다. 거기는 상시 주거를 하신다고 합니다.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타인 간섭 안 받고 조용하게 텃밭 일구면서 지내실 분들, 뭐 그런 분들에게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앞마당도 상당히 넓습니다. 자, 여기 정도가 경계인 듯 한데요. 지금 여기 보시는 부분이 다 앞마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워낙 관리를 안 하고 좀 풀이 많이 자라서 현황이 조금 그렇긴 한데 앞마당도 굉장히 좀 넓습니다. 자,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위쪽으로 쭉 이렇게 이어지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위쪽에 밭이 있는데 밭은 드론 촬영분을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제가 풀이 많이 자라서 어디로 올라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주택의 외부와 주변 위주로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경계 부분도 드론 촬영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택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자, 앞마당 상당히 넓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더 넓은 밭이 한 필지가 있습니다. 자, 주택의 정면 모습이고요. 자, 내외관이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데크까지 해서 자, 별장으로 쓰시려고 잘 지어 놓으신 것 같은데 뭐 경매로 나오게 됐습니다. 자, 정면의 모습이 되겠고요. 자, 지금 아래쪽이 마당입니다. 마당. 풀이 많이 자라 그러는데 마당도 가꾸시면 예쁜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바로 위쪽이 넓은 밭입니다. 아주 넓어요. 조용하게 지내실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주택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게 좀 아마 안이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인테리어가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이 상당히 예쁘네요. 어, 창문에 반사가 되어 있어서 좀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어, 집안이 정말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보이실래나? 자, 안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햇빛에 비쳐서 아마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정말 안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가.
아, 내부를 보여드리지 못해서 아쉽네요. 집은 정말 좋습니다. 모든 마감재까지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이 층 약간 복층 형태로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말씀 좀 물어봐도 될까요? 요 집이 나와 있어 갖고, 요 집 주인이 어디 여기 이, 이, 요 삽니까?
예. 예. 부산 사람 같던데, 예.
부산예.
예.
경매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주인 만나볼 수 있나 싶어서 와봤는데
아, 부산에, 부산에 있는 것 같더라고.
부산에 요 사람은 아니고 지어놓고 그러면 아예 한 번도 산 적도 없네, 그지요?
예. 예, 한 번도 산 적도 없고, 지어놔놓고 바로 그만.
오도 안 하고.
예.
어, 어머, 요 사십니까?
그래, 예. 요도 부산 사람인데, 주말에, 아, 왔다 갔다 별장 내려 그래 하고.
예. 예. 주말에만 오는구나. 동네에는 사람이 좀 있습니까?
이 동네에는 야 밑에 한 사람뿐이 없어요.
한 사람뿐이 없고.
예.
요 앞에 그럼 집도 사람 다 안 삽니까?
예, 다 안 살아요.
저 새로 지은 집도 있던데 저거는.
이 야 밑에 제일 들어오는데, 그거는 사람 살고 있어요.
예. 그거는 살고 요는 조용하게 그렇네.
예, 조용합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조용하다고 요 사람이 다,
<laughs> 예. 예. 좋다고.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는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아,
<laughs> 한번 와봤어요. 고맙습니다. 자, 여기가 길이고요. 자, 여기 건물입니다. 뒤쪽을 한번 쭉 둘러볼까요? 아, 풀이 정말 많이 자라가지고 계시는 어르신한테 물어보니까 한 번도 안 왔다 그러네요. 지어만 놓고 부산 사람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건물도 잘 지어놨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 싶네요. 정화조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모든 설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신축입니다. 신축.
자, 건물은 이쪽에 자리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 지금 턱 같은 게 있고 이 위쪽으로 해서 또 밭이 상당히 넓은 면적의 밭이 있습니다. 밭 뒤로는 또 봉분들이 몇 개 있네요. 바로 근방에 뭐 분묘가 좀 있으니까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패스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물어보니까 요 뒤에 주택이 있는데요. 이것도 주말 세컨하우스식으로 주말에만 오신다고 합니다. 조용해서 좋다고 하시네요. 자, 오늘 매물 마무리토록 하겠습니다. 자, 공부상의 현황 및 경매 물건에 대한 정보는 자막을 한번 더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조용한 곳에서 전원생활 누리실 분, 별장, 세컨하우스, 자, 함안 근교에 찾으시는 분들 좋으실 것 같습니다. 땅도 넓어서요. 어, 여러가지 활용도가 좀 높고요. 주변도 뭐 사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남의 간섭도 안 받고 조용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가격이 상당히 좀 내려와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자, 입찰 여부 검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